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평안하셨습니까? 어느덧 설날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설도 예년과는 다른 설을 보내야 하지만 그래도 가정 안에서 좋은 쉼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섭리에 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이 섭리라는 단어를 창조 이전의 하나님의 역사를 묘사하는 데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초점을 하나님의 섭리의 목적에 맞추고 있는 만큼 하나님이 세계를 창조하시기 전에 섭리가 어떻게 존재했는지에 대해서 성경의 증언을 살펴본다면 그 목적을 보다 완전히 좀 더 충실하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은 창조 이전, 다시 말해서 영원한 과거에 나타난 하나님이 그 자신을 위해 한 백성을 선택하는 행위를 얼핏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에는 창조 이전에 하나님의 목표가 명백하게 진술되어 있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창세 이전에 한 백성을 선택하신 명백한 목적의 하나는 우리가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택되었다는 사실은 창조 이전에 계획되었던 하나님의 예정이었습니다. 우리의 존재와 또한 구원은 결코 어쩌다 우연히 발생한 것이 아닙니다. 이 하나님의 예정하심을 네 부분으로 나눠서 가장 깊은 뿌리부터 가장 궁극적인 열매까지 순서대로 서로 연관시키면 이렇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뜻의 목적이, 둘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계획을 세우게 하고, 셋째, 하나님의 선택받은 이들이 아들들로 입양되게 하시며, 넷째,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을 궁극적 목표로 삼는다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 이전에 구원의 전반적 계획을 주도하신 궁극적 목표는 그분이 그의 은혜의 영광으로 인해 찬송을 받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영광만이 아니라 영광의 찬송을 위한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기 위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절 뒤에서는 성령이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기 위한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기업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정리하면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존재가 되게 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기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풍성합니까? 우리는 그의 영광을 찬송하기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창세 이전부터 하나님의 목표는 우리의 존재 자체와 우리의 소유가 하나님의 영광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찬송이란 목표에 주목하게 되면 하나님의 목표는 단지 하나님의 완전한 영광이 밝히 비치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이 찬송할 만한 것임을 발견하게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 영광이 찬송할 만하다는 것을 발견할 뿐 아니라 그것을 찬송할 만하다고 그 가치를 느끼는 것입니다. 인간은 언제 참된 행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돈을 많이 벌면 행복합니까? 열심히 일하면 행복합니까? 아닙니다. 인간이 정말 행복을 느낄 때는 가치 있는 일을 할 때입니다. 가치 있는 일에 사용하기 위해서 돈을 벌면 그것은 행복합니다. 하지만 돈 자체가 목적이 되면 그것은 불행한 것입니다. 무의미한 일, 무가치한 일을 하면 우리는 지칠 수밖에 없고 회의를 느낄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하는 이 일의 가치를 알고 일하면 아무리 힘든 일을 해도 지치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장 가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피조물이 창조주의 은혜를 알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실로 그를 찬송하는 백성이 즐거워하는 가운데 그의 아름다움이 높이 들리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우리의 찬송에 감정이 실리지 않는다면 우리가 찬송하는 것의 고귀함을 칭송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미지근한 찬송은 부실한 칭송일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신이 추구하는 최종적 찬송이 부실한 칭송이 되기를 원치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무한한 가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무한히 아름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영광 가운데 계신 하나님은 어느 것, 어느 누구보다 더 만족을 주는 분임이 입증될 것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라는 기독교 변증가는 성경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명령하는 방식이 마치 칭찬을 원하는 허영심 강한 여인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역겨워서 등을 돌리는 대신에 많은 주제들에 대해 그랬듯이 찬송의 실제 속을 더 깊이 들여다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하나님이나 그 어떤 것에 대해서든 찬송에 관한 가장 명백한 사실이 이상하게 나를 비껴갔다. 나는 찬송을 칭찬, 인정 또는 영예의 부여 등의 견지에서 생각했다. 나는 모든 즐거움이 찬송으로 넘쳐 흐른다는 사실을 전혀 알아채지 못했다. 세상에는 온갖 찬송이 울려 퍼진다. 사랑하는 연인을 찬송하는 사람들, 좋아하는 시인을 찬송하는 독자들, 시골 풍경을 찬송하는 보행자들, 즐기는 게임을 찬송하는 놀이꾼들 등, 그리고 날씨, 포도주, 접시, 배우, 말, 대학, 나라, 역사적 인물, 자녀, 꽃, 산, 희귀한 우표, 보기 드문 딱정벌레, 심지어 때로는 정치인과 학자에 대한 찬송도 있다. 하나님의 찬송에 대해 내가 부딪힌 전반적인 난점은 나의 부조리한 입장, 즉 우리가 귀하게 여기는 다른 모든 것에 대해서는 기쁘게 행하는 것, 우리가 도무지 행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을 최고로 귀한 분에 대해서는 부인하는 입장에 달려 있었던 것이다. 우리가 즐기는 것을 기쁘게 찬송하는 이유는 찬송이 그 즐거움을 표현할 뿐 아니라 그것을 완성하기 때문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찬송은 정해진 완성인 것이다. 연인들이 서로에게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계속 말하는 것은 칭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다. 그 기쁨은 표현될 때까지 완성되지 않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목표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기쁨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이 점을 유념하면서 에베소서 일 장으로 되돌아가서 하나님이 한 백성을 선택하고 예정하고 입양할 계획의 목표를 어떻게 잡았다고 바울이 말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육 절, 십이 절, 십사 절 세 번에 걸쳐서 한 백성을 선택하신 목표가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에 씨에스 루이스의 말을 대입하면 하나님이 그의 영광에 대한 우리의 찬송을 추구하시는 것은 그 영광에 대한 우리들의 즐거움이 완성되기를 추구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즐기는 것을 기쁘게 찬송하는 이유는 찬송이 그 즐거움을 표현할 뿐 아니라 우리가 즐기는 것을 완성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자기 영광이 모든 인간의 자기 예찬과 완전히 다르다는 뜻입니다. 인간들이 스스로를 높일 때는 그들이 감명을 주고픈 사람들을 결코 만족시킬 수 없는 어떤 것에 주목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어떤 것이란 바로 그들 자신입니다. 그 어떤 인간이라도 아무리 높이 들린다 하더라도 다른 인간을 완전히 만족시키는 보배가 될 수 없습니다. 또한 타인을 만족시키는 일이 자기가 높임을 받으려는 인간의 동기가 될 수 없습니다. 인간들의 자기 예찬은 무언가를 주는 것이 아니라 받는 하나의 방식입니다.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기 영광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높이시는 것, 다시 말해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들어 올리고 전달하는 것은 하나님을 자신의 최고 보배로 삼으려는 이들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찬송은 그런 즐거움이 완전히 정해진 것인 만큼 하나님은 우리의 찬송에 무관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만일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기쁨을 목표로 삼으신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찬송을 기쁨의 완성으로 목표로 삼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찬송을 만류해서 우리의 기쁨을 제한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기 영광은 인간의 자기 예찬과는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를 높이심으로 우리를 궁극적 만족을 주는 것에서 멀어지게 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에게 참된 만족을 주시고 그것을 즐기도록 권유하십니다. 반면에 인간이 스스로를 높일 때는 다른 이들의 마음을 그릇된 방향으로 돌리게 합니다.
인간은 다른 사람들의 주목을 끌고 자기 자신을 찬양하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우상숭배를 부추길 뿐 아니라 불행을 자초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기쁨으로부터 멀어지게 유혹합니다. 결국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편이 낫다고 말하는 셈입니다. 또 하나님의 영광을 즐거워하기보다는 인간의 영광을 즐거워하는 편이 낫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에게는 자기 영광이 인간과는 달리 사랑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인간 세계에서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가치와 아름다움이 인간 영혼을 완전하고도 영원히 만족시킬 수 있는 유일한 존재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의 찬송을 섭리의 목표로 삼으실 때는 우리의 완전하고 영원한 즐거움을 추구하고 계시는 셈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는 완전한 사랑입니다. 창세 이전에 죄를 짓는 인간이 존재하기도 전에 구속받을 필요가 있는 인간이 있기도 전에 하나님은 창조와 섭리의 목표를 그의 은혜의 영광이 찬송받는 것으로, 또 이 은혜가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의 피를 통해 죄 사함을 통해 사람들에게 임하도록 계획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자격 없는 사람들을 위한 은혜를 그의 영광의 모퉁이돌로 계획하셨을 뿐 아니라 그 은혜가 죄인의 구원을 위해 죄를 범한 적이 없는 그의 사랑하는 아들이 흘린 피를 통해 표출되도록 계획하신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이 자기 백성에게 은혜를 베푸심을 통해 그의 영광을 높이는 것임을 거듭해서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님의 이름이 위대해지고 동시에 자격 없는 백성이 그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되 하나님을 높이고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키는 방법으로 찬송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의 영광은 자격 없는 죄인들을 위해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 겪는 고난을 통해 가장 아름답고 분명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섭리의 목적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섭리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는 것인데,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더욱더 영화로워지시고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기쁨이 더욱더 완전하고 충만하여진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영광 돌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하여지고 아름다워지고 보배로워지고 존귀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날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심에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